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편끼리 광화문에서 심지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끼리 나한테요 어떤 메시지를 수천 통이 와요. 전광훈 부정선거나 조사해. 자, 솔직히 부정선거요 조사하는 변호사 비용 누가 댔어요? 내가.
전부 다 전광훈 목사님이 됐습니다. 이백오십삼 개 지역 전체, 그리고 이번에 증거 보존하고 고소하는 것까지도 전부 다 미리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내가 부정선거 조사하는데 내가 일 등이야, 일 등. 그런데 어찌하여 나한테 그렇게 말이야. 목사님 부정선거나 조사하지. 회개해, 회개해. 회개하라고. 정말로 군단장 생각을 소단, 소대장이 어떻게 아냐고. 어? 총사령관이 말하면 말한 대로 잘 듣지 말이야. 오늘 이제 부정선거 있잖아요.
예, 예, 예.
선거 조작. 사실은 우리가 우리 저 고 변호사님 참, 아, 날 만나서 고생했어요.
아유, 저는 만나서 가문의 영광입니다, 저는. <laughs>
먼저 번에도 선거할 때 당 대표 하면서 우리가 칠십칠만 표를 얻은 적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칠십칠만 표? 칠십칠만 표인데 먼저 번에 사 일오 총선에서 오십일만이 떨어졌어.
네.
떨어져가지고 이게 부정선거 북한이 해킹했다는 걸 우리가 제일 먼저 잡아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계속 저 지금 그래서 투표용지 그거 지금 우리가 전국에 몇 개 그 저 차입해놨나요?
예. 예. 아홉 개 지역에서 투표지를, 투표지를 전부 다 증거 보존을 해놓았습니다.
어. 그 아홉 개를 대충 아홉 개가 어디 어디예요?
예, 예, 에, 뭐, 예, 광주부터, 에, 그다음에 이제 부천부터 해서 에, 서울 종로부 해서 하여튼 아홉 군데를 저희들이 전부 다 증거 보존을 해서 선거, 예,
도별로. 뭐, 뭐 전라 전 어. 음, 음. 근데 먼저 번에 칠십칠만 표 나올 때 예. 제일 많이 찍었던 데가요 호남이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거기를 투표용지를 보존 신청을 했단 말이야.
예,
해가지고 이제 이걸 개봉하자 하고 일 심, 이 심, 대법원까지 했는데 그 새끼들이 했어요, 안 했어요?
예, 예, 예. 국회의원 선거 무효 소송은 대법원에서 한 번 하게 돼 있습니다.
아,
예, 증거 보전만 각, 예, 예, 이렇게 돼 있던 거고, 아, 선거 무효 소송 같은 경우는 제기한 소장이 제기한 날로부터 백팔십 일 이내, 그러니까 육 개월 이내에 선고를 해야 됩니다.
음, 음, 아, 어.
그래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기일을 딱 두 번 잡고,
아니, 그러니까 개봉을 했어요, 안 했어요?
예, 개봉도 안 하고 기각을 시켜버렸습니다.
대법원. 이거는 대법원이 이거는 법을 어긴 거 아닙니까?
예, 예, 맞습니다.
백팔십 일 안에 하게 돼 있잖아요.
예, 예,
여러분, 우리 대법원 쳐들어갑시다. 대법원이 어기면 되냐 말이야. 대법원이 백팔십 일 안에 판결하게 돼 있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재개표를 하더라도 백팔십 일 안에 까야지요.
맞습니다. 예.
이야, 근데 뭐 삼 년 몇 년.
삼 년 육 개월 걸렸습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두 번 변론 준비기를 한 번 열고 변론기를 열고 나서 기각시켜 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변호인단들이 대법원에 가서 강력하게
항의를 하면서 유승수 변호사는 중간에 경비원들한테 그 붙들려 가지고 쫓아낼 정도로 저희들이 항의를 하고 거기서 뭐 경비원 다 총출동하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음. 그런데 이게 우리가 부정선거를 위해서 우리 변호사님들이 사실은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가장 강력하게 항의하고 재판하고 해온 것이 우리가 했는데, 가로세로 연구소인가 뭐 이상한 연구소인가 뭐 가로인지 세로인지 이 사람들이 세상의 부정선거를 자기들이 조사한다고 해가지고, 나는 내 심정적인 심정은 뭐냐, 그 사람들은 부정선거 밝힐 의사가 나는 없다고 생각해.
예. 예.
나는 무조건요 회비 걷어서 돈 거두려고 생각해.
예, 부정선거 맞습니다.
나는 합리적 의심을 하는 거야.
예.
왜? 하려면 우리처럼 해야지. 어? 이래가지고요 부정선거란 제목으로 시민단체가 돈 거두는 사람이 수십 개가 생겼어. 그러면 우리처럼 대법원에 가서 끝까지 물고 늘어지고 해야 될 거 아닌데.
이백오십삼 개 지역구 전체에 대한 선거 무효 소송을 한 겁니다.
어.
예, 증거 보전만 아홉 개를 했지만 소송 자체는 전체 총선 이십, 이십일 대 총선 전체에 대한 선거 무효 소송을 제기했고, 거기에 대해서 모든 비용을 또 전 목사님께서 다 대주셔가지고 이 소송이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했고. 음. <laughs> 그거는 말할 것도 없지 뭐 다.
예, 예. 그러니까 다른 지, 다른 시민단체에서 하는 부분들은 일부 선거 무효 소송에 대해서 지원한 데도 있고 지원 안 하고 어디로 사라져 버렸고, 예.
그런데요, 제일 책임이 황교안 총리가 져야 되는 거든. 근데 황교안 총리가 처음에는 부정선거 없었다 하다가 도저히 자기가 정치 생명이 매장되니까 몇 년, 일 년 지난 뒤에 부정선거 대책위원회를 내가 만들겠다. 그걸 누가 믿어줘 도대체가. 어? 자기 정치 세력을 다시 규합해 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국민들이 또 속는다고 이런 거에 대해서. 어?
그분 관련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황교안 총리가 그 이십일 대 총선에서 종로구에 나왔습니다.
어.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본인의 선거 소, 소송에 대해서 본인이 지역구에 대한 소송, 예, 당선 무효 소송 내지 선거 무효 소송을 제기를 안 했습니다.
어. 어. 음.
본인 소송 자체를 안 해놓고 끝나고 나서 나중에 부정선거 얘기를 어, 이 대선 끝나고 나서 이런 얘기가 나와서 지금 부정선거 얘기를 하는데 본인의 지역구조차의 선거무효소송을 제기하지 않으면서 나중에 선거무효소 무효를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일종의 예, 예, 궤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나는요, 정치인들요 믿을 수가 없어요.
예, 예.
믿을 수가 없어. 속으로는 콩밭에 가 있고 겉으로는 딴 걸 가지고 말하고. 만약에 부정선거가 있었다는 것을 확신, 지금 늦게라도 확신했으면 종로구에서부터, 자기 선거구에서부터 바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본인 소송 먼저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종로구에서도 그런 차이로 질 수는 없거든요, 사실은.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자, 이런 현상인데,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이 선거 조작 규탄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는 뭐 시간이 다 지나가지고 안 되니까 독일처럼 수개표 현장에서 투표 끝나자마자 바로 까자.
예, 예, 예. 사전선거 없애고 수개표 작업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렇지요.
예,
네. 이걸 주제로 우리는 싸움을 시작하겠다 이거예요. 이걸 주제로. 음. 그 하여튼 고생이 많으셨는데 음? 반드시 이 선거 제도는 바꿔야 되겠다.
맞습니다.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요.
음.
이 지금 사전선거 제도 자체부터가 굉장히 문제가 많은데요.
음.
이번에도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음.
종전에 이십일 대 총선의 사 일오 총선과 동일하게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이 됐고, 음. 일반 본투표 투표함은 단단한 플라스틱 통으로 되어 있는데 사전선거 투표함은 포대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뚜껑만 플라스틱이고, 그러니까 이게 그대로 진행된다는 거고요.
하하.
그 다음에 이제 큐알 코드부터 뭐 여러 가지 뭐 얘기 안 해도 워낙 많은 자료들이 이미 제출돼 있고, 그래서 이번에도 동일하게 이게 반복이 됐는데 부정선거에 개입 소지가 있는 부분은 없애버리면 되는 겁니다.
참. 아니 그러니까 선거를 해가지고 그걸 왜 사전선거를 해서 우편을 통하여 왜 붙이냐 말이야.
네, 네, 말씀대로. 예. 예.
우편을 통해서 붙이는 과정 중에서 뭔 일이 일어나냐 이거야.
예.
현장에서 바로 까버리면 될 거 아니야.
맞습니다. 예.
그런데 독일 있죠, 독일.
예.
독일은 현장 개표하죠.
독일은 반드시 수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수개표하죠. 손으로 사용 안 하지.
전자개표기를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우리나라 전자개표기를 수출하려고 필리핀에다가 수출했는데 필리핀 대법원이 이거는 사용할 수 없다라고 판정 내렸죠.
예, 맞습니다.
남미에다도 수출했는데 다 판정 불해서 한국만 이걸 돌리고 앉았다고. 돌리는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솔직히 왜, 왜 돌리겠어요? 이걸 왜 돌리겠어요?
예. 전자개표기 자체는 예, 선관위 주장은 아무런 밖에서 개입할 수 없고 자신들이 표를 분류하는 것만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미 이제 그 부정선거 소송을 통해서 우리가 밝혀낸 바는 개표기를 통해서 조작 가능하다. 이걸 일 번을 사 번으로 돌릴 수 있고 일 번을 오 번으로 돌릴 수 있고 이렇게 이게 표갈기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도 가능하고 외부에서 해킹이 가능하도록 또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번에 국정원을 통해서 아예 다 드러나 버렸습니다.
국정원에서 일곱 번 해킹을 일부러 우리 편 국정원이 한번 해봤더니 여섯 번 뚫려버렸다. 그러니 북한이 세계 이 위인데 해킹 기술이 이 위인데 이건 내년 총선 이 상태로는 하나만 하나야, 하나만.
예, 이, 예. 그다음에 중앙 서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에 대한 증거보전 신청을 우리가 사일오 총선 뒤에 했는데 음. 서버에 대한 증거보전은 다 기각을 시켜버렸습니다.
다 기억시켜요.
예. 그 뒤에 서버를 또 교체 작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저희들이 감사원에까지 감사 신청까지 했었는데 이것도 다 기각시켰는데 음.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방금 말씀하신 수개표 작업으로 그다음에 사전선거를 없애는 방법으로 음.
음.
이렇게 하면 얼마든지 부정선거의 개입 소지를 없앨 수가 있습니다.
아니 독일이 우리만큼 아이티가 발전 안 해서 수개표 옛날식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예,
프랑스가 무슨 아이티가 뭐 우리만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이거는 조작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미리 세팅해 놓은 대로 기계가 돌아갈 수도 있다. 이 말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목숨 걸고, 사실 이런 투쟁은요 국민의힘 정당이 해야 되거든. 근데 안 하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다시 우리가 이백 석을 하기 위해서 선거제도부터, 그래서 우리는 빨리 천만 조직을 끝내야 돼. 마지막 말씀 한번 하시고.
예. 하여튼 사일오 총선부터 지금까지 이번에 강서구 선거 같은 경우에는 한 군데니까 부정선거는 있지 않을 거라고 사람들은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러나 이제 나타난 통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음. 통계가 삼십일 대 육십구, 아, 육십일 대 삼십구 이런 결과들이 나왔는데 그 다음에 한 군데를 표본으로 했을 때 이천오백 명이 들어갔는데 이천팔백 명이 들어간 걸로 음. 사전선거 이런 조작하는 이런 부분들이 버젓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공정한 선거 없이는 내년 선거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위해서 이번에 십일일 날, 십일월 십일일 날 이 대회가 너무나 중요한 대회입니다.
토요일.
그때 나와서 우리가 우리 힘을 보여주고 국민의힘을 압박하고 더불어민주당을 압박하면서 선거제도 자체를 완전히 개혁하도록 나가면 내년 총선 이백 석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편끼리 광화문에서 심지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끼리 나한테요 어떤 메시지를 수천 통이 와요.
예.
전광훈 부정선거나 조사해. 자, 솔직히 부정선거요 조사하는 변호사 비용 누가 댔어요?
전부 다 전광훈 목사님이 됐습니다. 이백오십삼 개 지역 전체, 그리고 이번에 증거 보존하고 고소하는 것까지도 전부 다 미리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내가 부정선거 조사하는데 내가 일 등이야, 일 등. 그런데 어찌하여 나한테 그렇게 말이야. 목사님 부정선거나 조사하지. 회개해, 회개해. 회개하라고. 정말로 군단장 생각을 소단, 소대장이 어떻게 아냐고. 어? 총사령관이 말하면 말한 대로 잘 듣지 말이야. 이제 확실히 알았죠? 부정선거에 대해서도 내가 제일로 집요하게 변호사를 시켜서 계속 추적한 것이 내가 일인자야, 일인자. 제발 좀 헛소리 좀 하지 말란 말이에요. 이해됐어요?